아, 안녕하세요. 방제목 보셨나요, 여러분들? 악세, 새로운 악세가 나옵니다, 이제. 아니, 저도 이거 공지사항을 제대로 안 봤어요. 제대로 한번 봐볼게요, 공지사항. 자, 일단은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오늘 엄청 중요한 완전 새로운 그게 시작됐어요, 아이온이. 5월 17일에 떴고, 자, 일단 중요한 내용은 5월 업데이트, 마석 시스템 개편, 그리고 복귀를 위한 귀한 데바 시스템, 신규 어비스 장신구가 나와요. 그리고 PVP 시즌 교체 및 시스템 개선, 기존 공훈훈장 및 어비스 장비 구매 방식 개편, 스케일 밸런스 패치, 월드 라포스란 개선, 이렇게 진행한대요. 아, 이거는 이미 5월달에 한번 한 거고 6월에 다시 한대요. 마석 시스템 개편. 그동안 많은 데바 여러분들이 개선 요청을 해주셨던 마석 강화 시스템 개편됩니다. 마석 강화 과정에서 실패 시 장착에 성공했던 이전 슬롯의 모든 마석이 함께 삭제되는 실패 페널티는 어비스 장비가 보편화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더욱 큰 허들 요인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5월 29일 업데이트 이후에는 마석 강화 실패 시 실패한 해당 슬롯의 마석만 파괴되며 이존 슬롯에 장착 성공한 마석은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석을 만약에 우리가 5개를 받고 6번째 도전하면은 실패하면 다 사라졌는데 이제는 안 사라진대요. 성공한 거는 그냥 그대로 남기고 실패한 부분만 실패. 또한 마석 강화 과정에서 다소 길다고 의견 주셨던 시연 시간도 현재 50% 수준으로 단축한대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만 보면은 어? 가패치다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마석 성공 확률이 엄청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거는 나와봐야 아는 거예요. 지금처럼 막 마석 강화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마석 엄청 안 박힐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도 그랬어요. 라이브 서버에서 계속 챙챙챙챙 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도 한번 이런 적 있었는데 결국에는 비슷했어요. 드는 개수가 더 많이 들던가. 그래서 이거는 뭐 가패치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나와봐야 알아요, 이거는. 그리고 5월 29일 적용되는 복귀를 위한 귀한 데바 시스템. 아이온은 많은 데바 여러분들이 모여주시고 함께 즐겨주실 때 더욱 즐거운 이야기를 펼칠 수 있는 MMORPG 게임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모여야 더 재밌는 상황들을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떠나신 분들이 돌아와 정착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통해 꾸준히 장비와 필요한 아이템을 지원해 왔는데요. 솔직히 이거는 지원도 아니죠. 뭐 결산템도 안 줬었는데 그전에는. 아이온은 만렙 게임이라는 별칭처럼 어느 정도 완성되지 않으면 바로 플레이하기 어려운 허들이 존재하여 충분히 플레이하기 어려운 점을 확인했습니다. 와, 이걸 이제 확인했어? <laughs> 진입장벽이 높아서 무조건 캐릭 사는 거 아닌 이상 답이 없었는데 복귀 유저들은. 다방면으로 검토한 결과 잠시 쉬고 계시는 분들도 쉽게 돌아오실 수도 있도록 유의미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복귀 유저를 위한 귀한 데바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먼저 휴면 기간 동안 벌어진 시간으로 인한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떠난 기간이 오래될수록 그에 상응하는 어비스 포인트와 미스릴 공훈장을 제공.
<laughs> 야, 그럼 한 3년 접은 사람들은 함대장 풀템 주겠네? 복귀할 경우 정상 플레이를 하고 계신 데바 여러분들의 일정 수준에 해당하는 재화를 휴면기간에 비례하여 지급해드릴 예정이며, 이를 통해 실전에 바로 투입 가능한 수준으로 함대장 장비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오, 진짜 그거네? 내가 말한 대로? 그러면은 잠깐만, 3년 쉰 사람이 계속 한 사람보다 장비가 좋을 수도 있겠는데? 아직 함대장 풀 아니신 분들도 은근히 많은데? 장비만 지원해드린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게임에 적응할 수 있도록 기한 데바를 위한 연기 퀘스트와 특별 버프, 레기온 임무 등의 컨텐츠를 마련할 계획이며, 휴면 기간에 따라 더 많은 양의 강화석과 마석, 스티그마를 가져갈 수 있도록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비스 포인트와 미스릴 공훈장은 복귀 타이밍에 맞춰 휴면 기간 주차에 따라 제공해드릴 예정이며, 예를 들면 작년 10월경 휴면에 돌입한 계정의 경우 미스릴 훈장 700개 이상? <laughs> 야, 잠깐 뭐야? 어포 650만. 다만 단순히 지급에 그치지 않고 귀한 데바 여러분들의 안착에 도움을 드릴 기존 플레이 중인 데바 여러분들과 혜택을 나눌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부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 주는데요? 700개면은? 그리고 함대장 어비스 장신, 신규 어비스 장신구가 나와요. 5월 29일. 함대장 어비스 장신구 최초 업데이트된 지 벌써 6개월이 지났는데 5월 29일에는 함대장 장신구에 이은 두 번째 어비스 장신구 제독 시리즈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제독 세트는 최초 1단계는 기존 어비스 장비와 같이 훈장과 어비스 포인트로 구매되는 형태며, 이후에는 보상 기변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주요 능력치가 소폭 상승하는 구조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장신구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즉 소모 비용 대비 낮은 상승률로 인해 파밍이 필수로 요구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작은 차이도 전투에 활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능력치가 소폭 상향돼, 소폭 엄청 조금씩. 기본적으로 제독 장신구는 명중, 적중 및 치명타, 그리고 어비스 장신구인 만큼 PVP 공격력 능력치를 중점으로 주요 능력치가 구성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도 여러분들 지금 아이온이 방어보다는 공격력이 좀 더 세거든요. 근데 이 어비스 장신구가 나옴으로써 방어보다 공격이 더 세지는 거예요. 더더욱. PVP 공격력, 능력치를 중점, 명중, 적중, 치명타. 이 말은 뭐예요? 방방이랑 마저가 더 쓰레기가 된다. 먼저 최초 구매되게 되는 1단계 제독 세트는 일정량의 어포를 소모하여 상위 제독 세트로 변경할 수 있으며 최대 5단계까지 4번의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장비 보상 기변은 100% 확정 구매로 랜덤성이 없고 기존 상점 시스템 이용 방식과 동일합니다. 구매에 필요한 재화는 신규 훈장이 아닌 기존 미스릴 훈장과 어비스 포인트를 그대로 사용하지만 기존의 장신구와는 다른 형태로 구조를 도입하여 제독 장신구만의 차별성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구매에 필요한 그거는 여전히 미스릴 훈장과 어비스 포인트. 이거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뭐 차별성을 가져가자고 한다니까. 5단계까지 하여튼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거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욕도 할 수 없고 평가를 아직 못해요, 이거는.
그리고 PVP 시즌 교체 및 시스템 개선. 장비 구매에 필요한 어포와 PVP를 분리하여 진행했던 첫 번째 시즌이 5월 29일 새벽에 종료되고 점검 이후 새로운 시즌이 시작됩니다. 첫 시즌에서 PVP 장교 계급에 도달하신 분들께는 PVP 능력치와 이동속도 등이 부여된 장교 타이틀이 세부 계급에 맞춰 지급되며 총사령관과 사령관을 달성하신 분들께는 특별한 외형의 왕관 아이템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29일부터 시작되는 PVP 시즌2에서는 지난 시즌에서 데바 여러분들이 말씀했던 여러 의견을 반영할 예정입니다. 먼저 하이 랭크의 경우 사망시 차감되는 시즌 어포 차감 없이 획득 시 얻는 어포와 유사한 비율로 책정되어 있어 한 번만 사망해도 계급이 크게 하락되는 경우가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하위 계급 사망 시 어포가 차감되는 것을 대폭 줄일 예정입니다. 반면 수호신장 변신이 가능한 상위 계급일수록 사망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는 것은 유지되는 것이 맞다고 판단. 5성장교 이상부터는 사망 시 차감되는 어포값을 늘리기로 하였습니다. 야, 5성장교부터는 쟁 아예 하지 말라네. 즉 9급병부터 4성장교까지는 기존보다 쉽게 계급을 올리고 유지하되 5성장교 이상부터는 유지하기 어렵게 만든대요. 그리고 5월 29일 적용, 기존 공훈장 및 어비스 장비 구매 방식 개편, 흑금 백금 공훈장 변경사항. 흑금 공훈장은 분해를 통해 모두 백금 훈장으로 변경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됩니다. 응? 청금 공훈장으로는 백금 공훈장이 들어있는 상자를 구매할 수 있으며 백금 공훈장은 이후 거래 가능으로 속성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야, 이 백 뭐야 이거? NC야. 하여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백금 훈장으로 지금 정결템을 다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빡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나는 미스릴 훈장을 다 갈았어. 미스릴 훈장 다 갈아서 정결 레피스 샀거든요, 방구. <laughs> 이럴 거면 미스릴 훈장 안 갈았지. 내 미스릴 훈장 흑금으로 다 바꿨어. 아, 이게 빡쳐요. 나 이제 상위 하나 남았는데. 하여튼 이에 따라 공훈 훈장 분수대는 삭제되고 미스릴 공훈장은 이후 백금 공훈장으로 변경이 불가능하게 되며 일부 훈장 보상들이 변경되는 부분들도 있으니 공지 내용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스릴 훈장이 아니죠. 청금 공훈장이 있으면은 정결셋을 다 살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이죠. 또 뭐가 있어? 스킬 밸런스 조정. 오, 다음 주 수요일날. 이번 스킬 밸런스 패치에서는 기존 비주류 스킬의 상향과 개인이 아닌 파티의 효과를 상향시키는 새로운 스킬 성능 영상으로 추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살성 명중의 서약 같은 경우 자신의 명중과 마법 적중을 상승시키는 스킬이었으나 이번 밸런스 조정을 통해 주변 파티원에게 효과가 적용되도록 변경됩니다.
뭔 개소리야?
<laughs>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또 공부해야 돼? 아니, 무슨 명중의 서약, 예를 들면 명중의 서약을 파티원들 다 명중이 올라가게 패치한다는 거잖아. 모든 파티원들을 명중을 100%가 아니고 그 뭐 50%만 적용돼도.
이외 궁성 수면의 덫의 경우 1인에서 4인으로 변경. 1대1 전투에서 밸런스 영향은 최소화하고 파티 플레이에 더 활용하기 위해 추가로 현재 음료, 음식, 시엘의 기운 등 특수 버프를 제외한 일반 버프 개수는 16개까지만 표시되고 있는데 늘어나는 파티 버프로 인해 24개로 상향. 좆됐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눈 두 개 가지고 안돼. 버프 16개에서 24개래요. 여러분들 천진반 빙의해야 됩니다. 진짜 이마에다가 눈 하나 더 달아야 돼요. 이거 24개를 봐야 돼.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돼야 본인 버프가 16개가 넘어가면 안 지워져요. 너무 버프가 많을 때 지워지는 거, 버프 밀리는 현상, 그게 삭제돼요. 그래서 이거는 좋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조금 어지럽긴 하겠다. 이거 적응하려면 8개가 더 늘어나네. 그리고 5월 6월 월드 라프스란 개선을 한대요. 5월 29일에는 라프스란 1일 퀘스트의 보상을 소폭 줄이고 주간 퀘스트의 보상을 보강하는 패치를 진행할 예정인데, 이는 매일 반복하는 라프스란 1일 퀘스트로 인한 피로감과 반복되는 형태의 전투 경험을 줄이기 위한 방향의 업데이트입니다. 왜 줄여? <laughs> 줄이지 마세요. 1일 퀘스트 보상 미스리 문장 모아야 되는데. 6월에는 월드의 변화가 찾아올 예정입니다. 일부 지형을 포함한 구조적인 개선 작업을 준비. 새로운 장치를 통해 PVP 및 플레이 환경의 변화를 주고 반복되는 숙제가 아닌 새로운 재미의 필드의 경험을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됐어요. 일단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제일 핵심적인 내용은 신규 PVP 악세, 밸런스 패치, 그리고 마석 개편, 이렇게 되겠네요.